네, 지난 시간 팔로우 시 팔꿈치 뒤로 당겨지는, 이렇게 당겨지는 모습에 이어서 오늘은 팔꿈치 당겨지지 않는 법을 배워볼 겁니다. 배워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려요. 누누이 제가 강조하는 거죠. 백스윙은 오른쪽 어깨가 위로 뒤로 빠져야 올바른 백스윙의 힘을 쓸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백스윙 할 때 왼쪽 어깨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렇게 되면 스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팔꿈치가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뒤로 빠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당겼다가 이런 식으로 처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몸통 회전이 이렇게 45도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항상 말하죠. 골반은 45도, 어깨는 90도가 기본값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백스윙 시 어깨가 90도가 다 돌지 못하고 45도만 돌아서 하니 45도 이렇게 이렇게 당겨지는 거예요. 그럼 오른팔이 당겨 보이겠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냐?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손을 니은자로 만들어 보시고요. 어드레스 잡는 느낌으로 왼팔을 펴봅니다. 그 다음에 이 두 손가락은 이렇게 내 팔뚝에 올려주시고요. 내 엄지손가락은 이렇게 가슴 위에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제 꺽쇠 같은 니은자가 모아지지 않게 같이 오른쪽 어깨를 사용해서 돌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었다고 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오른쪽 어깨로 돌려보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백스윙의 완성이고요. 여기서 오른팔을 뻗어서 잡아보는 거예요. 니은자 오른쪽 어깨로 턴 잡고 임팩트 톡. 네, 이거 많이 연습하시면 좋아요. 여러분 오른팔 당기는 거 금방 사라질 수 있으니 꼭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성찬 프로였습니다.